안녕 형들, 메카몽군입니다. 구독자님들, 오늘 영상은 액션 피규어 중에서도 그 트랜스포머 시리즈, 현재 트랜스포머 시리즈가 타카라토미 본가에서 나온 것하고 해즈브로에서 발매가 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공장이 똑같죠. 같은 곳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웃긴 게 본가 타카라토미의 제품 발매시 가격 정책하고 해즈브로랑 가격 정책이 달라요. 해즈브로가 많이 쌉니다. 그래서 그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저희 해즈브로 코리아에서 이 트랜스포머 장난감 완구를 유통을 했거든요. 근데 이 해즈브로 코리아가 이게 사정이 안 좋았는지 트랜스포머가 이천이십사 년도 그러니까 중반에 스탑이 됩니다. 현재 해즈브로 코리아 이 쇼핑몰에 들어와 보면 브랜드별로 봤을 때 이 트랜스포머가 아직은 있긴 합니다. 근데 보면은 이 제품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손을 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트랜스포머 팬들은 난리가 난 거죠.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쯤에 갑자기 이제 해즈브로 코리아 쇼핑몰에서 공지가 뜨게 됩니다. 이 완구의 신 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여태까지 예약을 했던 제품들을 다시 예약을 해주십시오. 당황했죠. 저희들은 해즈브로 코리아가 좀 많이 어려웠었나 봐요. 마음이 좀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지가 뜨게 됩니다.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완구의 신 스토어를 통해 재구매를 부탁드립니다 하고 요 완구의 신 링크가 왔는데 이 완구의 신은 이제 완구들 파는 곳이죠. 어쨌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아예 트랜스포머는 이제 찾아볼 수가 없게 돼서 그때 당시 이천이십사 년도 한 칠, 팔월쯤에 우리 팬분들은 굉장히 좀 슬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들은 이 아미아미 여기서 예구를 하는 수밖에 없었고 이 십일마존, 십일 번가 아마존 여기서 또 가격 비교를 해보면서 구매를 했어야 됐었고 현재 국룰은 이제 그냥 아마존입니다. 이게 아마존인데 예, 벌써 팔십육 대바가 떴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발매가 이제 예정이 된 Age of the Prime 라인업이 아마존과 이렇게 지금 아미아미에는 다 떠 있는 상태인데 가격이 다릅니다. 당연히 아마존이 더 싸고 배송비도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이죠. 예, 아마존이 있었으니까요. 아마존에서 직구를 해가면서 트랜스포머를 이제 구매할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에이에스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과는 다르게 좀 번거롭잖아요. 자, 근데 때마침 해즈브로 코리아가 정상 가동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오늘 영상을 찍는 목적이고요. 해즈브로 공식 스토어를 보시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본 이제 그 트랜스포머 아주 매니악하지 않은 팬분들은 어? 이제 해즈브로 코리아가 다시 활동을 재개하는구나. 예, 여기까지 딱 이제 알고 계신 상태인데 여기서만 이제 만족이 안 되는 게 언제 어떤 제품들이 정발이 또 될지 모르고 만약에 기존과 같이 한국에서도 예약을 받지 않는다면 당연히 기존에 아마존에서 싸게 직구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계속 거기서 구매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다시 이 해즈브로 코리아 상태는 어렵게 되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알아봤는데 이게 그 해즈브로 코리아에서 유통을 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초이락에서 이제 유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초이락, 아 대이락, 갓종일, 갓종일, 예, 대종일. 여러분 대이락, 대종일이 뭐냐면요, 초이락이 큰 대자 써서 대이락이고요. <laughs> <laughs> 갓종일은요, 초이락 사장님 이름이 최종일입니다. 대종일, 큰일 하시는 분이다 정말. 솔직히 저부터도 매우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이락 초이락 하는데 초이락 회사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게 또 있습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트랜스포머가 발매할 라인업에 대한 그 소식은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십삼 인의 프라임에 대한 소식이 나왔는데 트랜스포머 원에서 언급이 됐었던 열세 명의 프라임, 이 십삼 인의 프라임 중에서 현재 그 스타 옵티머스 프라임이 공개가 됐고요. 그걸 지금 이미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맨 끝에 요 녀석, 이 녀석이 이게 근데 스타 콘보이 같이 보이지가 않아요. 아, 뭔가 이미지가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스타 옵티머스 프라임으로 확정이 났습니다. 지금 이미 아미아미라든지 아마존에서 예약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트랜스포머에서 가장 대형 사이즈 타이탄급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라인업인 에이오티피, Age of the Prime, 이 열 기체가 지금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이 역시 아마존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린 것과 같이 지금 이미 해외 몰에는 이렇게 예약이 떴는데 우리 대이락에서 지금 유통하고 있는 해즈브로 공식 스토어에는 아직까지 그 신작이 뜬 게 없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해즈랩 펀딩으로 라이오 카이저가 지금 예약을 받고 있, 있는다는 거 딱 하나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통해서 구매를 하지 않으면 초이락도 지금 큰 결심을 하고 해즈브로를 정식 유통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판매가 안 되면 예, 어떻게 되겠죠? 이제 다시 접어야겠죠. 아무리 갓종일 대이락이라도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예, 판매가 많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어 그래서 트랜스포머 팬들이 많은 우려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틀 전에 이 초이락 트랜스포머 담당자도 이거를 빨리 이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지 우리나라의 그 디씨 인사이드 갤러리, 변신 로봇 갤러리에다가 글을 직접 썼습니다. 이 글 중에 여기 빨간 글씨로 쓴 부분이 저희 초이락에서는 트랜스포머 팬들을 위해 신규 출시되는 모든 제품을 정발하는, 정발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으아! 가격이나 출시 시기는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어떤 지금 우리나라의 구매 사정이 다 조사를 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나오죠. 이제 해외 직구와 비교해서, 해외 가격과 비교해서도 아니고요. 소비자들이 구매하고 있는 해외 직구 사이트들을 다 파악하고 있다는 소리고, 그 중에서도 뭐 아마존이겠죠. 아마존과 비교해서 경쟁력이 있도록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 이야, 여기만 글을 써 올렸느냐? 그게 아닙니다. 사이버트론 갤러리에서도 댓글을 또 올려주셨는데 여기 보시면 똑같은 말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올라와 있는 모든 제품들도 다 정발해주겠다는 거예요. 정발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일단 구매가 편해지죠. 그리고 네이버 스토어인 만큼 적립금 쏠쏠하죠. 가격도 안정화가 되겠죠. 그리고 에이에스도 원활하겠죠. 제가 지금 이 댓글의 반응, 이 댓글의 댓글들을 올리고 싶은데 남들이 그래도 쓴 글이라 제가 올리진 못하겠습니다. 근데 보통 어떤 얘기가 있냐면요. 예, 대이락, 갓종일, 대종일, 사랑합니다, 초이락, 만세, 막 지금 다 이런 반응들입니다. 저도 너무 좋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최고. 자, 그럼 여러분 초이락, 초이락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일단 여러분 손오공이라는 회사를 알죠? 저도 예전에 손오공이라는 회사를 다녔었습니다. 이 손오공에서는 애니메이션과 완구, 기획 제작 둘 다 하는 회사였어요. 이 손오공에서 애니메이션 완구의 기획과 제작을 따로 통 빼버린 게 이천 년대 초반에 탁 떼버린 게 초이락입니다. 그래서 이 초이락은 이제 여러분 아시는 메카드볼, 요괴 메카드, 요, 요괴 메카드 왕마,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이죠. 헬로카봇. 이 헬로카봇은 의미가 깊은 게 우리나라 국산에서 완전 변형이 되는 개별적인 로봇들이 합쳐서 펜타스톰이라는 로봇가 처음 이제 나오게 되는 아주 그 기념비적인 로봇이 바로 이 초이락 헬로카봇의 펜타스톰입니다. 그리고 탑스피너. 예, 그리고 우리나라 또 완구 대란을 일으키던 예약 없이는 구매할 수가 없고 그 줄을 서지 않으면 구매하지 못해서 애들 막 길바닥에서 오열을 하고 있고 쓰러져서 무릎 꿇고 막 기도를 하고 있고 이런 진짜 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볼 수 없을 법한 듯한 일들이 발생하게 만든 이 터닝 메카드란 만화. 애니는 제 도, 도저히 못 보겠어요. 오글거려서. 근데 <laughs> 이 완구의 그 애들이 갖고 노는 재미의 완성도만큼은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가 또 몇 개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초이락에서 빠샤메카드란 걸 만들었는데 이게 조금 빠그라진 것 같아요. 이게 좀 매출도 안 나오고 애니도 좀 인기를 못 끌고 그래서 조금 힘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저찌 돼, 돼갖고 손오공의 자사 개념으로 있던 초이락이 아예 그냥 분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아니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자적인 노선으로 나오다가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을 기점으로 해즈브로에게 이제 공식 유통망을 따내게 되면서 이렇게 국내의 트랜스포머를 들여올 수 있게 됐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헬로카봇 신시리즈가 나온다면 기존의 헬로카봇도 굉장히 훌륭하긴 했지만 요즘 또 트렌디가 완구만 하면 안 돼요. 애들이 수가 적어졌어. 애들 학교에 이제 한 학급에 이십 명도 안 돼요, 여러분. 그게 학년당 세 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완구 플러스 키덜트도 같이 잡을 수 있는, 그게 어떻게 보면 트랜스포머가 가장 적당하지 않나, 요런 식의 디자인으로 헬로카봇도 조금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멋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발매될 십삼 인의 프라임 중에 첫 번째 스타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이게 개별 완전 변형도 이제 트럭으로 되는 건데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러면 애들도 좋아하고, 지금 실내로 이 스튜디오 시리즈 팔십육 옵티머스 프라임 이거 진짜 애들도 좋아하고요, 어른도 이거 없어서 못 갖고 노는 이런 스타일로 만약에 그 헬로카봇이 나와준다면은 야, 이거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름도 얼마나 좋아요. 카봇이잖아요. 헬로카봇. 카봇이 원래 트랜스포머의 원조격인 건 여러분 아시죠? 다이아클론보다 먼저 나온 게 카봇입니다. 우리나라의 애들보다 이거 어른들이 더 열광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초이락에서 공식 발표한 게 아닙니다. 모든 트랜스포머의 신제품들을 정식 유통하겠다. 요 내용이 공식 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초이락 담당자가 이렇게 지금 신경을 쓰고 있고 딱 이렇게 댓글로나마 앞으로의 방향성을 딱 제시를 해줬다는 거. 이렇게 딱 하니까요, 여러분 반응이 벌써 아마존에 예판 걸어놓은 거 다 지금 취소하는 분위기입니다. 왜냐? 여러분 딱 답은 하나잖아요. 여기서 사줘야죠.
여기서 사줘야 계속 여기서 이제 발매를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론은 뭐다? 딴 데서 트랜스포머 사지 말고 다, 다 취소해버리고 해즈브로 공식 스토어에서 사자. 근데 그 초이락 그게 담당자가 그 가짜면 어떡해? <laughs> 장난친 거면 어떡하지? 장난친 거면은 지금 제 영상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저는 그 댓글의 뉘앙스에서 진정성을 느꼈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이렇게 긴급 영상을 제작을 한 거고요. 아, 제발 진짜겠지. 진짜 담당자겠지. 지금 제일 갖고 싶은 게 스타 옵티머스 프라임인데, 예, 제가 그 아마존 취소했습니다. 예, 여기서 나오면 여기서 사주려고 취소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결론은 딴 데 사지 말고 여기서 사자. 대이락, 대종일. 이 대종일 선생님, 저 옛날에 손오공 다녔어요. 대종일 선생님 제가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열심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외쳐 대이락 대종일 <laughs> 초이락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